대순진리회의 사이비 종교 논란 다각적 분석과 평가. 1. 사이비 종교로 의심되는 근거. 대순진리회는 강증산 강일순을 신격화하고 교리적으로 해원상생보훈을 강조하며 후천개벽 사상을 전파하는 한국의 신흥 종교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이유로 사이비 종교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금전 갈취 및 재정적 착취. 전 신도들의 증언에 따르면 대순진리회는 조상천도식 등의 명목으로 16만 원에서 260만 원을 요구했으며 사회적 문제가 되자 방법을 교묘히 바꿨다고 합니다. 가정 방문 시 미륵, 절에서 왔다며 접근해 신도들의 인적사항을 기록한 후 조상의 한을 언급하며 고액의 제사비를 요구하는 등 조직적 포교 전략이 비판받고 있습니다. 심리적 통제와 가정 파괴. 일부 연락소에서는 선감이라는 직분의 지도자가 신도들의 일상생활을 철저히 통제합니다. 예를 들어 목욕, 식사, 외출까지 승낙을 받아야 하며 신도들은 선감에게 복종하는 것을 득도의 길로 믿게 됩니다. 23세 박모양은 이러한 환경에서 죽어서라도 나가고 싶다는 유언을 남기며 자살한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포교 방법의 기만성. 길거리에서 도에 관심 있으세요? 조상의 한이 맺혔군요 등의 말로 접근하며 초기에는 대순진리회라는 정체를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피해자들이 사전에 위험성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전략으로 지적됩니다. 2. 대순진리회의 정당성 주장과 반론. 반면 대순진리회는 민족 종교로서의 정체성을 강조하며 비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반론합니다. 민족 종교로서의 역사적 의미. 대순진리회는 강증산의 사상을 이어받아 일제강점기 민중의 정신적 구원을 추구했으며 해방 후에도 사회적 약자를 위한 교육복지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일부 학계에서는 증산 사상이 대학가에서 연구되며 한국 종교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고 평가합니다. 자발적 신앙활동 강조. 일부 신도들은 성금이 강제적이지 않았다며 인터넷의 부정적 이미지와 실제 경험이 다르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한 신도는 어머니가 5만 원 정도의 소액을 기부한 사례를 들며 굿이나 갈취 행위를 본 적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교리적 체계성. 대순진리회는 상생과 윤리도덕을 강조하며 타 종교와의 차별성을 내세웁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를 전통적 유불선 사상과의 융합으로 보아 사이비와 구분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3. 사이비 논란의 쟁점. 법적 문제 및 종교 자유. 대순진리회는 재단법인으로 정식 등록되어 있으나 특정 분파의 비윤리적 행위가 전체로 확대 적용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기독교계에서는 이를 이단으로 규정하는 반면 종교다원주의 측에서는 개별 사례를 일반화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증산도와의 갈등. 같은 증산 계열인 증산도는 대순진리회를 교리 왜곡 집단으로 비판하며 피해자들이 증산도에 항의하는 경우가 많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순진리회는 조직 내부의 비윤리적 관행, 금전 갈취, 심리적 통제로 인해 사이비 종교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신도와 분파가 동일한 문제를 보이는 것은 아니며 종교적 자유와 사회적 피해 사이에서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향후 투명한 재정 운영과 포교 방법의 개선이 없다면 지속적인 논란은 불가피할 것입니다. 대순진리회의 사이비 종교 논란 다각적 분석과 평가. 1. 사이비 종교로 의심되는 근거. 대순진리회는 강증산 강일순을 신격화하고 교리적으로 회원 상생보훈을 강조하며 후천 개벽 사상을 전파하는 한국의 신흥 종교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이유로 사이비 종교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금전 갈취 및 재정적 착취. 전 신도들의 증언에 따르면 대순진리회는 조상천도식 등의 명목으로 16만 원에서 260만 원을 요구했으며 사회적 문제가 되자 방법을 교묘히 바꿨다고 합니다. 가정 방문 시 미륵, 절에서 왔다며 접근해 신도들의 인적사항을 기록한 후 조상의 한을 언급하며 고액의 제사비를 요구하는 등 조직적 포교 전략이 비판받고 있습니다. 심리적 통제와 가정 파괴. 일부 연락소에서는 선감이라는 직분의 지도자가 신도들의 일상생활을 철저히 통제합니다. 예를 들어 목욕, 식사, 외출까지 승낙을 받아야 하며 신도들은 선감에게 복종하는 것을 득도의 길로 믿게 됩니다. 23세 박모양은 이러한 환경에서 죽어서라도 나가고 싶다는 유언을 남기며 자살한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포교 방법의 기만성. 길거리에서 도에 관심 있으세요? 조상의 한이 맺혔군요 등의 말로 접근하며 초기에는 대순진리회라는 정체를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피해자들이 사전에 위험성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전략으로 지적됩니다. 2. 대순진리회의 정당성 주장과 반론. 반면 대순진리회는 민족 종교로서의 정체성을 강조하며 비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반론합니다.
민족 종교로서의 역사적 의미. 대순진리회는 강증산의 사상을 이어받아 일제강점기 민중의 정신적 구원을 추구했으며 해방 후에도 사회적 약자를 위한 교육복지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일부 학계에서는 증산 사상이 대학가에서 연구되며 한국 종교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고 평가합니다. 자발적 신앙활동 강조. 일부 신도들은 성금이 강제적이지 않았다며 인터넷의 부정적 이미지와 실제 경험이 다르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한 신도는 어머니가 5만 원 정도의 소액을 기부한 사례를 들며 굿이나 갈취 행위를 본 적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교리적 체계성. 대순진리회는 상생과 윤리도덕을 강조하며 타 종교와의 차별성을 내세웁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를 전통적 유불선 사상과의 융합으로 보아 사이비와 구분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3. 사이비 논란의 쟁점. 법적 문제 및 종교 자유. 대순진리회는 재단법인으로 정식 등록되어 있으나 특정 분파의 비윤리적 행위가 전체로 확대 적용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기독교계에서는 이를 이단으로 규정하는 반면 종교다원주의 측에서는 개별 사례를 일반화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증산도와의 갈등. 같은 증산 계열인 증산도는 대순진리회를 교리 왜곡 집단으로 비판하며 피해자들이 증산도에 항의하는 경우가 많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순진리회는 조직 내부의 비윤리적 관행, 금전 갈취, 심리적 통제로 인해 사이비 종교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신도와 분파가 동일한 문제를 보이는 것은 아니며 종교적 자유와 사회적 피해 사이에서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향후 투명한 재정 운영과 포교 방법의 개선이 없다면 지속적인 논란은 불가피할 것입니다. 대순진리회의 사이비 종교 논란 다각적 분석과 평가. 1. 사이비 종교로 의심되는 근거. 대순진리회는 강증산 강일순을 신격화하고 교리적으로 회원 상생보훈을 강조하며 후천개벽 사상을 전파하는 한국의 신흥 종교입니다. 그러나 다음과 같은 이유로 사이비 종교 논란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금전 갈취 및 재정적 착취. 전 신도들의 증언에 따르면 대순진리회는 조상천도식 등의 명목으로 16만 원에서 260만 원을 요구했으며 사회적 문제가 되자 방법을 교묘히 바꿨다고 합니다.
가정 방문 시 미륵, 절에서 왔다며 접근해 신도들의 인적사항을 기록한 후 조상의 한을 언급하며 고액의 제사비를 요구하는 등 조직적 포교 전략이 비판받고 있습니다. 심리적 통제와 가정 파괴. 일부 연락소에서는 선감이라는 직분의 지도자가 신도들의 일상생활을 철저히 통제합니다. 예를 들어 목욕, 식사, 외출까지 승낙을 받아야 하며 신도들은 선감에게 복종하는 것을 득도의 길로 믿게 됩니다. 23세 박모양은 이러한 환경에서 죽어서라도 나가고 싶다는 유언을 남기며 자살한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포교 방법의 기만성. 길거리에서 도에 관심 있으세요? 조상의 한이 맺혔군요 등의 말로 접근하며 초기에는 대순진리회라는 정체를 숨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피해자들이 사전에 위험성을 인지하지 못하게 하는 전략으로 지적됩니다. 2. 대순진리회의 정당성 주장과 반론. 반면 대순진리회는 민족 종교로서의 정체성을 강조하며 비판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반론합니다. 민족 종교로서의 역사적 의미. 대순진리회는 강증산의 사상을 이어받아 일제강점기 민중의 정신적 구원을 추구했으며 해방 후에도 사회적 약자를 위한 교육복지 사업을 진행해왔습니다. 일부 학계에서는 증산 사상이 대학가에서 연구되며 한국 종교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한다고 평가합니다. 자발적 신앙활동 강조. 일부 신도들은 성금이 강제적이지 않았다며 인터넷의 부정적 이미지와 실제 경험이 다르다고 주장합니다. 예를 들어 한 신도는 어머니가 5만 원 정도의 소액을 기부한 사례를 들며 굿이나 갈취 행위를 본 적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교리적 체계성. 대순진리회는 상생과 윤리도덕을 강조하며 타 종교와의 차별성을 내세웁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를 전통적 유불선 사상과의 융합으로 보아 사이비와 구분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3. 사이비 논란의 쟁점. 법적 문제 및 종교 자유. 대순진리회는 재단법인으로 정식 등록되어 있으나 특정 분파의 비윤리적 행위가 전체로 확대 적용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기독교계에서는 이를 이단으로 규정하는 반면 종교다원주의 측에서는 개별 사례를 일반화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증산도와의 갈등. 같은 증산 계열인 증산도는 대순진리회를 교리 왜곡 집단으로 비판하며 피해자들이 증산도에 항의하는 경우가 많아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대순진리회는 조직 내부의 비윤리적 관행, 금전 갈취, 심리적 통제로 인해 사이비 종교 논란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러나 모든 신도와 분파가 동일한 문제를 보이는 것은 아니며 종교적 자유와 사회적 피해 사이에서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향후 투명한 재정 운영과 포교 방법의 개선이 없다면 지속적인 논란은 불가피할 것입니다.